왔는데 화장실에 불이 하나밖에 안 켜지거든요 이렇게 아니 저기, 저기가 저기 지금 원래 들어와야 되는데 불이 안 들어온다고 메시지를 보냈는데 저 라이트에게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기다려 보라네요 시간이 도대체 얼마나 더 필요한 거지? 빨리 씻고 나가야 되는데 그래 낮이니까 빨리 씻어야지 밤이면 무서워서 못 씻을 것 같아요 비행해서 그 찢은 때를 벗어 던지고 일단은 씻고 왔어요. 지금 시간이 이제 5시가 되어가고 있어서 밥도 먹을 겸 해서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데 일단은 일단은 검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한 이틀에 한 번씩 검사를 하려고 자가진단 키트를 몇개 사왔거든요. 어우 재채기 나와. 15분 기다려보겠습니다. 하이, <laughs> 빅스비.

It seems like everyone got somebody when you're alone And it's not the d a t or time, yeah the... 뭐라 해야 되지? 주택가? <laughs> 그런 곳에 위치해 있어요, 제 숙소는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면 까르교에서 점등식이 있다그래서 그거 구경 가고 그 다음에 러쉬 가서 뭐좀 사고 맥주 마실 거예요 어제 화장실을 이거 불 하나 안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제가 한번 불을 다켜고 잡았거든요. 근데 진짜 들어왔어. <웃음> 보이세요? <웃음> 근데 왠지 또끄면안 켜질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켜고 생활하려고요. 그 주인 말이 진짜였어. 아니 근데 저렇게 이상할 거면 좀 고쳐야 되는 거 아닌가? every second of y o e r h a y 러시 왔는데, 어, 백화점은 이거 되게 예쁘게 꾸며놨네요. 장 롯데백화점인 줄. 러시에 제가 사려던 게다 나갔다고 다음 주에 나 입고 된다고 그래서 아무 것도 못 사고 나왔어요. 아이스링크장. 너무 쪼그매. 밥 먹으러 왔어요. 아무 데나 길 가다 들어왔는데, 안에서 파티를 하고 있나 봐요. 근데도 한쪽에는 자리를 주고 저를 받아줬어요, 다행히. 너 정신없는 사이에서 맛있게 잘 먹고 나왔어요. 역시 감자튀김이 너무 맛있어. <목소리도> <목소리도> 그래서 올라갔다 내려왔더니 진이 다 빠지네요. 화이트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네. 눈이... 너무 예쁘오다까 <laughs> 아, 오늘은 엄청 오래된 양조장인데요. 거기가 뭐, 세상에서 가장 독한 맥주였나? 무슨 하여튼 뭐 그런 걸로 홍보를 하고 있는데 거기도 한번 가볼까 해요 2.6이나 되도 수가... Thank you. Wow. 괜찮은데? 감자튀김이랑 치즈튀김이랑? 타르타르소스 이거 잘못 시킨건가? 저걸 시켰는데 이게 나왔네요 그래서 마지막 날이에요. 사실 마지막 날은 내일이고 내일은 일어나자마자 바로 비행기 타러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내일 넘어가는 곳이 파리라서 파리는 입국할 때꼭 그 PCR이나 항원 그 검사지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코가 찢어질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좀 무섭네요. I can't 아, uh, 지금 급하게 숙소로 다시 돌아왔어요. 그 결과지를 이메일로 보내주는데 이메일에서 그거를 들어가려면 또 패스워드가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그 패스워드는 문자로 발송을 했대요. 한국 그 폰번호를 적었기 때문에 유심을 한번 갈아 끼우고 문자가 왔나 확인을 해야 돼. 제발. 왔겠죠? 착각을 했거든요. 그 한국 대사관에서 읽어보기로는 한국에서 파리로 갈 때는 PCR 아니면 안티젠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거를 생각해서 제가 안티젠을 검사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그게 체코에서 건너가는 것도 안티젠이 허용인가. 그 다음은 내일에 나한테 맡기고 저는 이제 다시 나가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지나가다가 눈이 닫아서 못 먹었던 스테이크 집 가려고 해요. 망했나봐. 발 밑에 라디에이터가 있어서 너무 따뜻하다. 헐, 너무 좋아. 너무 맛있겠다. Take your time with this love Stay in mine forever Cause even when I'm at my lowest low Just know forever I'll be here for you When you get tired of this wasteland I'll always open up my door to you I really hate it when we ain't friends Can't stand the drama, can we just be cool? A single moment feel like all day. Looking in your eyes ain't all the pain. I swear that I don't wanna change. I just wanna dream while I'm away. Take your time with this love.